자, 오늘은 어, 우리 그 소상공인들이 투잡으로 그 이 배달을 많이 하죠. 어, 그 뭐 어떤 분들은 음, 제가 아는 그 이십 대 에, 예, 청년 사업가는 어, 임대료를 그 구하기 위해서, 예, 그 열심히 일을 해도 이제 임대료 벌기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 결국 이제 이 배달을 에, 시작을 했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아는 또 다른 분은, 어, 그, 이, 그분도 마찬가지로, 예, 의류 관련 그, 이, 어, 오픈마켓에서 의류를 파시는 분인데, 어, 그분도 이제 그, 어, 이 배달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둘 다, 어, 그 뭐 임대료, 임대료를 좀 벌기 위해서, 그냥 이제 사업으로 임대료 벌기도 지금 어, 어려운 시점이다 보니까, 어, 그 임대료를 벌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에, 오토바이, 에, 배달을 했는데, 처음에는 뭐, 어, 차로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그, 에, 오토바이를 검토하게 됐죠. 어, 소상공인이 그 투잡하는 이유는 뭐 임대료라든가 요즘 그 이, 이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많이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을 그 어떻게, 어, 한번 이 다른 투잡을 해서, 어, 좀 만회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밤늦은 시간에도 쉬지 못하고, 어, 투잡을 하는 소상공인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그, 어, 오토바이를 바로 하는 경우는 별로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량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에, 차량으로 하, 하다 보면 뭐 가까운 거리라도 이 도로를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도로가 막히면, 어, 배달하다가 굉장히 늦어질 수 있고 굉장히 곤혹스러운 일을, 어, 겪게 되겠죠. 또 차량들은 뭐 아파트 단지 이런 데 주차할 공간이 또 마땅치가 않죠. 어, 또 자전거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자전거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시간도 좀 지체되고, 그 다음에, 어, 자전거 이렇게 그, 이 경사가 높은 곳을 가야 될 때는 또 너무 힘들죠. 어, 그 다음에 도보로도 이제 시작을 하는데, 예, 아무래도 도보로 할 때는 좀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를 검토하게 되는데, 어, 처음에는 그냥 뭐 오토바이면 사면 된, 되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어, 오토바이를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의무로 돼 있는 게 그 이, 어, 보험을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보험료가 생각보다 상당히 이 비싸다는 걸 알고, 이게 사실은 그 투잡을 하기 위한 건데, 예, 어, 이게 너무 비싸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도 있겠죠. 근데 하여간 오토바이를 검토를 하는데, 어, 이 보험이, 보험을 들-, 어, 꼭 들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 보험값이 얼마, 어, 보험료가 얼마나 되는지 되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문제는 그 보험료인데 과연 이게 얼마가 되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직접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 되겠죠. 아마 이거 도대체 얼마나 되나 그래가지고 뭐 지금 유튜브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또는 그, 어, 뭐 네이버나 이런 데서 이제 검색을 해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 검색하는 방법 되게 간단하고요. 어, 그리고, 어, 확인하는 방법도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어, 되게 이제 그 씨씨가, 아, 좀 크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 이게 그 보험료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씨씨, 그 다음에 오토바이의 종류, 또 그, 이, 그, 이, 이제 피보험자라 그러나요? 네, 보험 드는 사람의 그, 어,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요건 그냥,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서, 어, 본인 거는 본인이 이, 정확하게 판단해 가지고, 또 뭐 보험사마다 약간의, 어, 특징이 있고, 무조건 싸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겠죠. 네, 특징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살펴보시면 됩니다. 네, 오토바이의 용량, 아, 뭐 씨씨를 말하는 거죠. 뭐 근데 대개 이제 백 씨씨 이하, 아, 하고 그 이상이 사실은 오토바이 좀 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한 이백오십 정도, 이 정도는 몰아야 될 것 같은데, 에, 그렇게 되면은 이 보험료가 이제 상당히 비싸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나이도, 어, 이제 이 젊은 나이에 이, 있는 분들은, 에, 조금 더 이게 할증이 되죠. 이 오토바이, 이 배달용 오토바이의 경우에, 어, 이게 그 보험료가 비싼 이유는 그만큼 사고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들으면 잘못하면은 그 사고 확률이 높으니까 안 들으면은, 어, 저기 사고가 났을 때 되게 사실 돈 좀 벌려고 했다가, 어, 더 큰 그 이 손해를 볼 수도 있죠. 에, 그러니까 에, 결국 보험료가 비싸고, 어, 들 수밖에 의무화해 놓은 이유는, 에, 바로 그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예시하고 있는 거는요, 어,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 이런, 이런 정도 되는구나 라는 걸 한번 알아보라고 제가 한번 해봅니다. 자, 이, 지금 그 이 보험료 예시되고 있죠. 예, 그래서 백 씨씨 이하를 했고요. 어, 뭐 지금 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삼십육 세 이상, 예, 또는 어떤 보험사는 뭐 사십육 세 이상 또 나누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조건에 따라, 어, 상이하고, 어, 그래서 결국 자기가 직접 해봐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이 보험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어, 제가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거는, 어, 이, 어, 오토바이 이 배달, 에, 이 보험, 음, 뭐 좀 대표적인 데인데, 어, 제가 이제 아는 데는 요 정도여서 아마 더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더 많이 이렇게 찾아봐서 직접 들, 들 때에는 여러 가지를 비교해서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음, 지금 제가 예를 들고 있는 거는 케이비손해보험 다이렉트. 자, 다이렉트가 아, 보험료가 조금 더 싼 거 아시죠? 디비손해보험 다이렉트, 그리고 현대해상 아, 다이렉트. 요거는 어, 그 앱에 들어가셔서, 앱에 들어가셔서 이, 이, 어, 확인을 해주시면 어, 이거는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그 요, 요거를 뭐 예를 들면 케이비손해보험 다이렉트 이렇게 그 어플리케이션을 까셔야 되겠죠. 예, 이렇게 지금 깔아 놓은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디비손해보험 다이렉트 이렇게 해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좀 깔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현대해상 다이렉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먼저 어, 케이비 어, 다이렉트에서 한번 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이비 다이렉트 그 앱을 들어가면 이렇게 케이비 다이렉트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륜차 가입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륜차 가입을 클릭하면 되겠죠. 어, 아직은 그 오토바이를 사지 않아도 내가 이제 오토바이부터 사는 것보다 어, 그 오토바이가 어, 보험이 얼마가 되는지 미리 알아보고 어, 내가 에, 구입할 오토바이 기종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걸 클릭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법인도 가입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뭐 투잡하는 거니까 대부분은 아마 개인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갱신 재가입이 아니라 에, 여기서 이제 계산 가입 이렇게 갖고 들어가서 어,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죠. 이건 거의 다, 어, 어, 그, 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구조는 거의 다 비슷한데요. 어, 먼저 이륜차 소유자의 이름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뭐 이 금융거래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예, 주민번호 전체를 넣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음, 지금 이제, 어, 이, 이 이륜차를 새로 구입할 예정이다라는 거를 이제 선택을 했죠. 예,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음, 뭐, 차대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륜차 번호, 이거 샀으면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겠죠. 근데, 어, 아직은 구입 예정이잖아요. 근데 내가 어떤 걸 구입할지 모델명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구입 예정이라 아직 모르죠. 자, 그리고 이륜차에 이제 여기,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이게 그 금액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어, 이륜차 그 대개 요 백, 백 씨씨 이하, 대개는 뭐 구십구 점 뭐 이렇게 되어 있겠죠. 예, 그래서 어, 구십구 씨씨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요 백 씨씨 이하인 경우에 보험료가 비교적 저렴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갑자기 보험료가, 어, 비싸지기 시작하죠. 근데 나는 뭐, 아, 그래도 나는 요 정도를 쓰고 싶어? 그러면 이제 본인이 뭐 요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 요것도 비교를 해가지고 본인의 그 상황에 맞는 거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뭐 본인께 외제면 외제를 하고, 예, 이 국산이면 여기 이제 국산 이륜차 이렇게 해갖고 하면 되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아까 요 오십에서 백 씨씨 선택을 했죠. 예, 연도도 뭐 내가 살 게 이천이 년도식, 이천이십이 년도식인지 이십일 년도식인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륜차 모델명도 이렇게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냥 브이에프 백, 대림에서 나온 건데요. 예, 요거는 휘발유를 원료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오토바이, 내가 살려고 하는 오토바이의 정보를 이렇게 쭉 입력을 하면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대단히 중요한데, 음, 지금, 어, 요거를 선택해야 돼요. 유상용 배달 대여. 여기 지금 써 있죠? 어, 유상 운송 배달용임에도 가정용이나, 어, 비유상 운송 배달로 하면은, 예, 사실은 보험 안 된 거랑 동일해요. 예, 그래서 이 사고가 났을 때, 예, 그거를 어떤 혜택을 보기가 어려워지겠죠. 예, 그래서 요거를 꼭 선택해야 된다는 거. 예, 뭐, 이 화약류 이런 거 가지고 다닐 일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험 기간 중에, 자, 이걸 클릭하면은 이걸 또 물어봅니다. 예, 보험 기간 중에 해당 이륜차를 요금이나 대가를 목적으로 타인의 물건을 배달하는데 사용하거나 사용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예, 그러면 여기는 예라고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쭉 뜨겠죠. 유상 운송 배달 대여고요. 뭐 가스 이런 거는 싣고 다니지 않을 거고, 어, 보험에 가입하는 이륜차가 아래의 경우에 해당하십니까? 예, 뭐 기초생활수급자냐? 예, 아니면 아니다. 여기면은 조금 더 싸게 해주겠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저 장애인이거나 이런 경우 그런 게 아니면 다 아니오로 선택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뭐 저기 그 이 차량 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되게 오토바이를 뭐 여러 명이 탈 건 아니니까 이 본인 거, 예, 제 이름 개인정보가 나오고 있네요. 근데 뭐 어차피 이 방송을 하는 게 뭐 저니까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이 김영, 어, 본인, 예, 이렇게 본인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그, 예, 보험료가, 아, 당신의 보험료는 얼마입니다 라고 이렇게 예시가 되어 있죠. 요거는, 어, 요 대인배상은 의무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요게, 예, 있고요. 대물배상까지도 의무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어, 이 케이비손해보험의 특징이 뭐냐면 요 대인배상을 별도로 더 들 수 있습니다. 예, 요거는 대인배상 요 일로 이 다 해결할 수 없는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 대인배상 이를 요걸 선택해서, 예, 케이비손해보험만 가능한 거더라고요. 예, 대인, 예, 배상을 들 수가 있고요. 아, 다른 보험사들은 이제 이 자기 신체 사고에 대해서, 어, 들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토바이는 아마 이게, 이게 들어가면 워낙 그, 어, 이 사고율이 높다 보니까 이제 이 저기 보험사들이 좀 손해가 있고 그래서 아마 요거는 못, 어, 이 저기, 예, 그, 이 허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케이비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기 신체 사고까지 보, 어, 보장을 해준다. 그러니까 대인배상 투 자기 신체 사고 이런 것까지 보상을 받으려면은 여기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나머지도 예, 다 비슷합니다. 예, 저기 디비 손해 다이렉트 보험, 예, 이거는 좀 간단하게 예, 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비 손해 다이렉트 보험 홈페이지 저기 저 앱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요게 지금 많이들 가입하다 보니까 뭐 배달 그 이, 어, 투잡 또는 알바 이런 게 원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그 자동차 보험 바로 아래에 이륜차 보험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쓰는 거는 동일하죠. 예, 이륜차 소유 이름, 예, 주민번호는 이거 당연히 넣게 되어 있죠. 그리고 휴대번호를 이렇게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똑같죠. 그리고 보험료 계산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예, 이거는, 어, 이것도 물어보겠죠. 왜 그러냐면 이 보험료를 계산할 때 이제 이륜차를 선택했잖아요. 어, 그런데 예, 이미 갖고 있으면 이륜차 번호, 차대 번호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 되고요. 구입하고 하려면은, 예, 구입하고 나선 바로 보험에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륜차를 구입할 예정이다. 그래서 어, 내가 구입할 어, 모델을 미리 정해놓고 어, 선택을 해보면 되겠죠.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백 씨씨 이하로 저는 선택을 해서 이제 이후로도 거의 그, 어, 다른 그 보험사들과 더, 거의 다 대부분 동일합니다. 물어보는 게. 그래서 이륜차를 구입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아직, 예, 오토바이를 구입하지 않아도 이게 얼마 정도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비 다이렉트는 이렇게, 에, 보험료가 예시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예, 아까 요거는 의무라 그랬습니다. 대인배상, 그리고 대물배상, 요거는 의무인데, 어, 여기 자기 신체 사고 뭐 이런 것들은 여기는 가입을 하고 싶어도 가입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해상입니다. 현대해상도, 자, 요게 지금 각 그, 이, 이 손해보험사들이 이 지금 요즘 뭐 이게 하도 많이들 하니까, 예, 하도 많이들 하니까 당연히 그 이륜차 보험이 이렇게 꽤 중요한 위치에 띄워놓죠. 예, 마찬가지로 입력하는 거는, 예, 소유자의 이름, 그리고 주민번호 전체를 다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 번호 이렇게 하고 내 보험료 확인하기를 클릭하면 되죠. 그러고 마찬가지로, 예, 요거 이륜차를 우리는 구입할 예정이다 라고, 어, 클릭하면 되겠죠. 뭐 보험기간은 그냥 임의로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선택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아니, 나는 육 개월만 할까 하면 육 개월 선택도 가능합니다. 근데 뭐, 에, 어차피 오토바이를 사서 이 저기 이걸 할 거라면 뭐 좀 그렇게 너무 단기로 하지는 않겠죠.
자, 이렇게 여기도 요걸 꼭 물어본다. 그죠? 여기선 당연히 배달 나는 할 거야. 그럼 이거 꼭 해야 돼요. 여기 지금 어, 안 그러면 에, 이 저기 그 이륜차의 사용 용도를 사실과 다르게 선택하여 가입하게 되면은 어, 이게 그 보상을 받지 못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에, 그러니까 이 오토바이 배달을 하다 보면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다이렉트 보험료 이렇게 이제 예시가 되어 있고, 여기는 뭐 구체적 내용은 없는데, 에, 다른 그 이 뭐 자기 이, 저 상해라든가 이런 거를 어, 여기는 이제 들지 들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 예시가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가격들이 이 보험사마다 조금씩 많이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토바이 보험료를 어, 비교 이렇게 확인하고 한번 가입하는 것도 하나의 그, 어, 좋겠죠. 그러니까 뭐 자기 특성에 맞도록, 아, 나는 내가 다친 것에 대해서도 좀 보상을 받고 싶어. 아니면 아, 나는 뭐 그거는 어떻게 내가 뭐 우리 소상공인들이 그렇잖아요. 예, 조금이라도 좀 벌어보겠다고, 어, 이걸 지금 하는 건데 또 뭐 나는 좀 싼 게 좋아 이렇게, 에, 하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오토바이 보험료 비교 확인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절박한 소상공인들, 예, 지금 투잡을 하고 있죠. 그래도 안전, 또 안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자, 우리 저기 소상공, 어, 경제 티비에서는 이렇게 소상공인들에게 유익한 정보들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곧바로 준비하고 있는 그, 어, 정보들은 알고 있느냐, 아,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아마 그, 이, 저기 경영을 하는 데에도 뭐 이 정부 지원금이라든가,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런 거를 듣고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예, 제가 방송할 때마다, 예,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 제가 이 방송을 할 때마다, 아, 지금 하는 이 정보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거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그 우리 그 소상공인들이 투잡으로 많이 하는, 예, 손해보험, 네, 그 오토바이 배달용, 네, 배달하는 오토바이의, 예, 그 손해보험 어떻게 그 이 가격을 알아보는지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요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